당연히 대박 나면 좋겠지만 일단은 뭐 꾸준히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어렵고 좀 버벅거리고 있어요. <laughs> 어쨌든 했다는 것 자체가 조금 신기해요.
월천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메일이랑 주소까지 넣으시고, 사업자가 없이도 물건을 초반에는 판매를 할 수가 있고 가입을 할 수가 있고, 정산이 안 될 경우에는 내가 자본금을 가지고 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직장인들이 하기에 좀 되게 버거울 수 있어요. 그래서 스마트 스토어는 이제 입금 수령 방법도 내가 정하는 은행으로 바로 받아보실 수 있어요.
선생님, 제가 이거 뭘 잘못했는지
해서 그래요?
네.
다, 네, 명의를 다, 네.
지금 그래서 지금 물어보고 있어요.
아, 네.
<clears throat> 지금
네? 스마트 스토어를 배워봤는데요. 지금 한 2시간 만에 스마트 스토어를 만들고 상품 등록도 지금 2개째씩 하고 계시잖아요. 지금 한 분씩 남자분 먼저 이제 한번 느낌을 얘기해 볼게요. 너무 어렵다. 앞으로의 각오까지.
그냥 혼자 생각만 할 때는 몰랐는데 막상 이제 와서 하니까 역시 직접적으로 만들 수 있게 되는 좋은 기회가 된 것 같고, 지금 결국 상품도 2개 등록했는데 뭐 전혀 어려움이 없었거든요. 이제 강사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따라하다 보니까 팔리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네. 근데 뭐 제가 일단 뭔가 했다는 것 자체가 일단 시작이 반인데 반 이상 한 것 같은 느낌이라 좋네요.
앞으로의 각오는요?
앞으로 각오는 뭐 당연히 대박 나면 좋겠지만 일단은 뭐 꾸준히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대박은 꾸준히 하면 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하고 있고요.
희망사항으로 앞으로 나는 한 달에 얼마 벌고 싶다.
일단 1천 목표는 다들 월천을 잡으라고 하던데요. 월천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우리
화이팅입니다.
네.
아기 엄마라고 하셨죠?
네.
네, 어떠셨어요? 오늘 배워보니까?
사실 저는 아직도 조금 헷갈리고 어렵고 좀 버벅거리고 있어요. <laughs> 그런데 이게 집에서 혼자 계속 생각만 하는 것보다 나와서 어쨌든 실행에 옮겼다는 거에 저에게 되게 칭찬하는 하루가 <laughs> 되는 것 같고요. 지금 옆에 분한테도 계속 도움을 청하면서 했는데 이게 나중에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오늘의 어려움도 아, 그때 되게 어려워했었는데 나의 발전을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어떤 좋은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잘하세요. 근데 이 남성분이 너무 잘하시니까 상대적으로 그러실 수 있는, 왜냐면 원래 하셨던 분처럼 너무 잘하시니까.
아니요. <laughs> 이렇게, 네. 음,
근데 잘하시는 거예요.
네.
왜냐면 지금 하루에 상품 2개 올리기가 쉽지 않거든요.
음, 네. 음,
근데 지금 2개째 올리고 계시잖아요.
네. 어쨌든 나와서 어쨌든 했다는 것 자체가 조금 신기해요.
대단하신 거예요.
집에서는 계속 뭘 봐도 될 것 같지만 안 되고 실행 자체도 안 되고 이렇게 오프라인에서 배울 수 있는 계기가 있다는 게 정말 오늘 되게 감사해요.
맞아요. 네, 오늘 막 비 소식도 있고 너무 진짜 날씨도 그랬는데 이 비를 뚫고 오신 게 너무 잘하신 것 같고, 그리고 또 잘 되실 것 같아요.
음, 네.
이렇게 실행력이 있으신 분들은 꼭 성공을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한 달에 정말 1,000만 원이 뭐예요? 더 많이 버실 수 있도록 이렇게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